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국민들, 특히 보수우파 유권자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보내는 지지와 성원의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얼마나 일을 잘하고 있습니까? 민주당 침몰시키는 1등 공신 한동훈 법무부 장관. 한동훈 법무부 장관 한 명을 이기지 못하는 더불어공산당 민주당의 민낯. 한동훈 장관만 국회에 오면 민주당은 개박살이 나지요. 자, 우리가 왜 차기 대통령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되어야 하는지, 지금 현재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한 차기 대선 2030 세대들의 지지도도 상당히 높지요. 자, 이런 속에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또 해냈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수천 명의 외국인들이 지금 현재 발칵 뒤집어진 그 이유, 이번 소식의 본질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강력한 의지와 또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 그 물샐 틈 없는 정책이 외국인들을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정부가 이른바 외국인 비자 연장 전 세금 체납 확인 제도로 지난해 외국인들에게 체납액 2185억 원을 거둬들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성과에 힘입어 제도를 다른 분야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이런 제도는 처음이다라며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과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체납 세금에 대해 빨리빨리 내야 한다라는 분위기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 핵심 관계자는 한동훈 장관의 의지가 이번에도 또 드러난 것이며, 외국인들이 밀린 세금을 내지 않으면 강제 추방시키겠다라는 한동훈 장관의 의지가 드러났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지난해 세금 체납 확인 제도로 외국인들의 체납액 2185억 1200만 원이 납부됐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중 2150억 3,400만 원은 외국인들의 자진 납부, 나머지 34억 7,800만 원은 납부 명령 이행에 따른 것입니다.
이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된 2018년 206억 7,500만 원과 비교했을 때도 10배가 넘게 증가한 수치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가 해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등록 또는 국내 거주 신고를 한 19세 이상 체류 외국인들은 국세, 지방세, 관세를 내야 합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는 이 제도를 비자 연장과 연계를 해 외국인들이 체납한 세금을 스스로 납부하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출입국 관리 공무원이 비자 연장 민원을 접수할 때 체납 사실이 확인되면 납부 명령과 함께 고지서를 발급해 교부하도록 했습니다. 납부 명령에도 외국인들이 미납하거나 일부만 납부하면 3회 체납, 그때까지는 3회 체납 시까지는 체류 기간을 최장 6개월씩만 연장하고 4회차까지 미납하면 원칙적으로 비자 연장을 불허하게 됩니다. 기한 내 출국하지 않으면 출국 명령 또는 강제 퇴고 대상이 됩니다. 이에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 A씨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수천 명의 외국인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 이 정책 때문에 밀린 세금을 내야 한다라며 밀린 세금을 내지 않으면 한국에서 살 수 없다라는 그 의지 때문에 수천 명의 외국인들이 작년과 올해 세금들을 냈다라고 서울에 사는 A씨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에 사는 외국인 B씨 역시 한국에서 10년 이상 살았는데 밀린 세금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다라며 작년도에 온 고지서를 보고 작년과 올해 밀린 세금을 싹 다 받았으며 싹 다 납부를 했으며 주변에 있는 많은 외국인들도 밀린 세금을 내지 않으면 한국에서 살 수 없다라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그 의지 때문에 밀린 세금을 전부 다 내려는 외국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 핵심 관계자는 한동훈 장관의 원칙주의와 상호주의, 법치주의에 입각해 대한민국에서 거주를 하려면 대한민국의 국세와 지방세, 관세를 외국인들이 자발적으로 내든가 아니면 밀린 세금을 내지 않으면 강제 출국시키겠다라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그 의지 때문에 작년부터 올해까지 수천 명의 또 수만 명의 외국인들이 자진 밀린 세금을 납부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서 전국으로 확대됐던 이 정책, 법무부, 행정안전부, 국세청, 관세청이 협업해 이 정책을 지금 시행 중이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세금 체납 확인 제도로 외국인들의 자발적 세금 납부라는 성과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체류 외국인들 사이에서 세금을 체납하면 체류 기간 연장을 받는데 불이익이 있다는 인식이 계속해서 퍼져 출입국 외국인 관서를 찾기 전 미리 체납액을 내는 현상이 지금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로 국고에 들어온 체납액도 매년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년여간 누적 금액은 5,743억 100만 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는 이 제도와 별개로 먹튀, 먹고 튀기, 먹튀를 막기 위해 소관 기관에 고액의 세금을 체납한 외국인들의 출국 정지를 요청하면 요건과 해외 도피 가능성 등을 심사해 출국 정지에 대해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국세와 관세는 5천만 원, 지방세는 3천만 원 이상 체납한 외국인은 출국 정지 요청 대상이 됩니다. 법무부는 또 보건복지부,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협업해 건강보험료 체납 외국인들의 비자 연장 제한 제도도 시행 중입니다. 2019년 8월 도입된 이 제도의 구조, 원리는 세금 체납 확인 제도와 같습니다. 이 제도로 지난 한 해 외국인 건강보험료 체납액 340억 5,600만 원이 징수가 됐습니다.
이 중에 325억 4,100만 원은 외국인들이 자진 납부, 나머지 15억 1,500만 원은 납부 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지난 3년간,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을 포함해서 지난 3년여간 누적 금액은 1,128억 9,600만 원이었습니다. 법무부는 비자 연장 제한 대상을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체납 외국인으로 확대하기 위해 현재 행안부와 체납 정보 공유 시스템 구축 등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지방행정제재 부과금이란 지방자치단체장과 지자체 소속 행정기관장이 부과 징수하는 과징금, 이행강제금 등 조세 외의 금전을 뜻합니다. 자, 이 제도를 내실화하기 위한 인력 충원이 당면 과제로 꼽힌다라며 법무부는 출입국 관리 공무원에게 고유 업무 외에 외국인들에게 상시 체납 확인, 납부 명령서와 고지서 발급, 교부, 체납 해소 여부 확인, 민원 안내 등 추가적인 업무 부담이 발생하므로 향후 인력 증원 등 인프라 개선 환경을 고려해 관계 기관과 협업을 통해 필요한 분야로 제도 확대를 적극 검토해 나갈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법조계에서는 그야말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내에 있는 외국인들에 대해서 꼼짝 마, 세금 내 라는 쪽집게 정책으로 외국인들을 강하게 압박한 것이며, 이에 외국인들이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이 정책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세금을 내지 않는 외국인들을 강제 추방하겠다, 법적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그 의지가 드러난 것이어서 앞으로 이 정책에 대해 이 정책이 계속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